안녕하십니까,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. 한림읍 금악리 2차선에 접한 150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. 네, 오늘 소개할 현장입니다. 2차선 도로에 150평 이렇게 약간 긴 삼각형으로 돼 있어요. 긴 삼각형으로 돼 있어서 상가를 짓고 또 이렇게 끄트머리는 주차장으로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참 위치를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쪽 방면으로는 명월리 한림 가는 방향입니다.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쪽 방면으로는 금악 리사무소 여기서 한 600m, 그리고 평화로 가는, 그래서 차량이 많은 그런 구간입니다. 보니까 본 토지에 옆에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데요. 상가를 짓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상가를 짓고 있고, 그리고 본 토지는 2차선보다 한 40cm 정도 높아요. 그리고 저 멀리 금악 오름이 보이고, 저쪽으로 또 한라산이 지금 쫙 펼쳐져 있습니다. 그리고 본 토지는 이렇게 저 끝에 쪽에는 팽나무가 이렇게 돼 있고, 또 본 토지 앞에는 금악 취락 구조 이렇게 버스 정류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는 보니까 여기 주소, 버스 정류장 주소가 중산간 서로 4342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지금 본 토지에는 이렇게 뭘 심어졌어요. 이제 심어졌고, 또 이쪽에는 차량 진입이 이렇게 많이 유동이 많아서 상가로 아주 적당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또 2차선 있고, 이쪽도 이렇게 2차선 옆으로 끼고 돌아가거든요. 여기는 또 애월로 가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. 자, 토지 아주 좋습니다. 왜냐, 그리고 또 이렇게 본 토지와 이렇게 도로 사이가 꽤 이렇게 주차 공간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상가 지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이 토지 구성은 지금 계획관리 지역이면서도 90평 정도는 생태보존 4-1등급이에요. 그래서 약간 보존이 들어가거든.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봐봤더니 바닥 건축 면적 42평을 지을 수가 있어요. 1층 그리고 2층까지 지을 수 있는 용적률이 나옵니다. 자, 아주 그 토지가 아주 그 토목 작업도 필요가 없고, 차량 진입이 많아서 상가를 적극 추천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